존경하는 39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순열 의원 그 PPT 자료 5분 그것 좀 메일 좀 주세요.
전의 전동 소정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소속 김학서 의원입니다.
누가 가세요?
본의원은 오늘 세종시 정체성을 확립하고 지역의 미래 성장을 이끌어갈 학문적 토대를 마련하기 위한 세종학연구소 설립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응. 정책지원부 누구 과장이? 그 과장이 누구예요?
최근 가속화되고 있는 세계화에 따라 지역이 세계의 중심으로 부각되면서 지역의 고유하고 차별화된 문화 다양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저 진행하네. 알겠어.
우리나라에서는 1990년대 후반 지방자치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지역의 정체성이 부각되면서 1993년 서울학연구소를 시작으로 현재 광역자치단체에 설립된 지역학 전문연구기관이 12개에 이르고 기초 단위로까지 지역학 연구가 확산되는 추세입니다. 세종시는 국가균형발전 정책에 따라 만들어진 도시로서 2012년 출범해 올해로 12년 차를 맞는 신생도시이지만 이 지역은 전의, 연기, 금남이라는 이름으로 삼국시대부터 발전해왔고 4차 산업기술을 집약한 세계적 수준의 스마트 시티 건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종학 정립을 통해 과거의 역사를 기반으로 현재의 지역 현안과 현상에 대한 분석을 통해 실질적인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 나아가 미래지향적인 가치를 발굴해 궁극적으로 지역 발전의 토대를 만들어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지역학으로서 세종학을 체계적으로 연구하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세종학연구소 설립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김효석이는 사진 쓸 때 이게 민감하고
세종시는 2019년 세종학 연구 및 진흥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고 작년까지 세 차례 세종학 포럼을 개최하였으며 2021년에는 대전세종연구원에 대전세종지역학연구센터를 개설했습니다.
이거는 저 사진. 응. 이게 이렇게 총무에 김효석 5분 이 사진. 왜 어떤 나 미우니까.
하지만 대한민국 행정수도이자 균형발전 선도도시 세종의 지역학인 세종학을 담기에는 센터의 인적 구성과 규모가 역부족이라고 생각됩니다. 대전세종 지역학연구센터는 센터장 1명 등 총 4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센터 명칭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전학과 세종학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순열이 그 5분 쓸 때.
제주의 사례를 보면 2011년 제주학 연구센터를 설립해 현재 11명의 연구원이 역사 편찬사업 및 제주어 연구, 아카이브 시스템 등 구축 등 제주 정신문화 함양을 위한 실질적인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세종학이 우리 지역의 총체적인 이해와 이를 바탕으로 한 지역의 현안 연구와 미래 발전을 위한 문화자원을 제공하기 위해서는 현재의 연구센터에서 확장한 세종학 연구소를 설립하고 조직 구성과 사업을 체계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세종학연구소 설립에 있어 2025년 개관을 앞둔 향토유물관과의 연계 활용 방안에 대해서 면밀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세종시 향토유물박물관은 우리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다루는 지역사 박물관으로 세종시에 관한 유무형 문화유산과 유물 등을 소장, 전시, 연구, 교육하는 기관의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입니다. 두 기관의 연계 활용을 위해 향토유물박물관에 세종학연구소를 두는 것을 제안하는 바입니다. 세종학연구소와 향토유물박물관이 함께한다면 지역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세종시만의 역사를 정립할 시기가 왔습니다. 세종시 역사를 독자적이고 체계적으로 바로 세워 지역의 발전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세종학연구소 설립이 필요합니다. 본의원이 제안한 사항들을 적극 검토하고 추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